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총 1개동 76세대 12층 건물로 구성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은 60제곱 타입으로 금액대는 5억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위치와 입지 조건을 설명드릴 건데요. 우선 지하철 2호선, 5호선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까치산역을 도보 5분 거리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국회대로 방면, 신월IC 인부천 방면까지 양방향 편하게 진입 가능한 이점이 있습니다. 자녀가 있는 세대분들 같은 경우 서울 양동초등학교, 양강중학교를 도보 10분 거리에 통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 호수공원 이용하시면 좋은 현장입니다. 도심 복합 사업지 이슈와 국회대로 공원 사업 등 개발 호재로 추후 긍정적인 전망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내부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현관 모습입니다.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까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반대편 같은 경우에 일괄소등 버튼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가실 때 용무 확인할 수 있는 거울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럼 들어와서 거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거실 공간입니다. 정남향으로 막힘없는 채광까지 좋은 view를 보실 수가 있고요. 창호 또한 이중창으로 굉장히 소음을 잘 단절할 수 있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벽면 같은 경우는 실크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 같은 경우도 지금 4인용 소파가 들어갔는데 충분히 공간이 조금씩은 남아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순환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 보시면은 위에 LED 조명등과 우물형 천장으로 굉장히 또 층고까지 높아서 개방감을 더 넓게 보여지는 그런 거실 공간입니다. 자, 반대편 한번 봐주시면요. 아트월이 굉장히 큼지막한 타일로 세련된 느낌을 연출한 것 같아요. 그리고 TV 같은 경우는 75인치까지 충분히 설치 가능한 그런 넓은 공간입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요즘 나오는 강마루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우선 이쪽에 식탁 자리 둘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반대편 냉장고 자리 또한 요즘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들어가는 3도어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펜던트 조명까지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요. 주방 공간인데 싱크볼이 굉장히 사각형으로 깊고 넓어요. 그리고 수납장 또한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열어봐 주시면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까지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반대편 한번 보시면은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또 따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굉장히 공간 활용을 잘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이것도 무상으로 주시는 건가요?
다 옵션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 좋습니다.
공간도 굉장히 넉넉해서 조리를 하시거나 혹은 뭐 밥솥 같은 거 올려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3구짜리 인덕션 또한 잘 들어가 있고요. 후드 또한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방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안방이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막힘 없고 날씨가 좋은 날에는 채광 또한 굉장히 좋은 안방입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보이시는 이 스타일러 또한 옵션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침대 같은 경우는 현재 퀸 사이즈가 들어갔는데 공간이 남아요. 킹 사이즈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고요. 방마다 온도 조절기 개별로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난방비 절감까지 효과를 볼 수 있는 현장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팬트리 공간으로 시스템 행거를 둬서 옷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부부 욕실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안쪽으로 오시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요즘 느낌의 세면대와 좌변기, 샤워부스로 인해서 물튀김 방지될 수 있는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와 있어요. 굉장히 넓고 잘 나와 있어서 용무 보시거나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부부 욕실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이제 입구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우선 여기는 DP를 어린이 방처럼 꾸며 놓았는데요. 여기는 자녀가 있는 세대분들 같은 경우 어린이 방처럼 이용을 하셔도 좋고, 공부방 혹은 서재로 이용을 하시거나 옷이 많은 분들에게는 옷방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리면은 사이즈 같은 경우는 2550에 2850 정도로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LED 조명, 그리고 강마루 실크 벽지로 굉장히 잘 마감이 되어 있고, 창 또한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또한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방입니다. 여기도 정남향이고요. 방마다 온도 조절기 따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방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세 번째 방은 주방에 붙어 있네요.
세 번째 방은 주방 옆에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2400에 3300 정도로 굉장히 좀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개별 온도 조절기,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LED 조명, 실크 벽지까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굉장히 전체적으로 세련되게 잘 나와 있죠? 메인 욕실 또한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좀 더 넓게 되어 있어요. 좌변기, 그리고 요즘 느낌의 세면대, 큼지막한 세면대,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 여기 젠다이 선반까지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아주 깔끔하네요.
네, 굉장히 활용 가치가 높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집이 굉장히 이뻐요. 실제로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희 왼쪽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은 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